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한파로 강추위가 몰려왔습니다. 한국과 일본에도 폭설이 내렸습니다.
韩国遭遇大风袭。
한국 여러 지역이 강풍으로 피해를 입었으며 부상자도 발생했습니다. 부산시 한 상점의 대형 간판이 바람에 날려 삼 미터 높이에서 추락했습니다. 이때 근처를 지나던 쉰한 살 김모 씨가 떨어지는 간판에 머리를 맞았습니다. 청주시에서는 한 달 전 공사를 마무리한 모 초등학교 강당의 철판 지붕 절반이 바람에 뜯겼습니다. 다행히 학생들의 등교 시간 전이라 인명사고는 없었습니다.
폭탄 터지는 소리가 나는 기라 하면 이미 뒤에서 막 날라가지고 막 이 뭉치매로 막 눈덩이로 뭉치지가 운동장에 막 떨어져.
일본 역시 이번 한파로 강추위를 맞았습니다. 일본 서부 지역은 올해 첫눈이 내렸습니다. 아키다시는 이일 새벽부터 눈비를 동반한 강풍으로 올해 최악의 날씨를 기록했습니다. 니가타현은 이일 새벽 최대 순간 풍속 초속 삼십삼 점 팔 미터가 관측됐습니다. 일일 밤부터 강풍과 폭우가 나카다현을 덮쳤습니다. 삼일 새벽 일본 일부 지역은 적설량이 육십 센티미터에 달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폭풍과 폭설은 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